그 재준이가 아 그리고 박성훈 씨 같은 경우에
아, 절로 붙죠, 전재준이. 예. 전재준 씨한테 질문하시죠. 예.
<laughs> 아니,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실 것 같아요. 근데 그 지금 보니까 실제 성격은 지금 재원 캐릭터랑 더 비슷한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더 싱크로율이 비슷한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우리 전재준 씨 먼저 대답을 해주시겠어요? <laughs>
네, 박성훈 역할을 맡은 전재준입니다. 아, 사실 제가 어, 전재준이랑은 성격이 비슷하면 굉장히 뭐 문제가 많을 것 같고요. <laughs> 당연히 재원이랑 훨씬 가까운 걸로 네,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재원이랑.
그쵸.
네, 이번에 또 그 역할을 위해서 또 어떤, 네.
아, 저 재원이가 또 특징이 순댓국에 소주를 이렇게 즐겨 먹는 장면이 많이 나오는데요. 이 역할을 위해서 하루가 멀다 하고 순댓국에 소주를 즐기기 시작했고 점점 불어가는 저의 얼굴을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.
지금은 끊으셨나 봐요.
아,
지금은 반대로 중간이 없는 캐릭터인가 봐요.
네, 다시 돌아왔습니다.
그래서 제가 제발 중간 좀 <laughs> 맞춰달라고.
할 정도로
네.
예, 예.
어, 지금은 사실 그 전작이 떠오를 수밖에 없는 모습으로.
그쵸? 네.
네.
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
네.
네.